4-1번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죠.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aim at 하게 되면 무엇 무엇을 목표로 하다, 무엇 무엇을 타겟으로 하다, 무엇 무엇을 겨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목표로 한다, aim at 해서 자전 구조예요. 자동사 전치사 구조입니다. 매우 어린 at very young children. 자, 아니네요. 여기서는요, 요렇게 여기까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aim at이 자전타인데 타동사 역할을 하는데 얘가 pp로 쓰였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매우 어린 아이들에게 목표되어진 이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이렇게 되겠죠. 요거 여러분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거 부분이 ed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두세요. 알겠니? 왜냐면 이거 사실 타동사로 쓰일 때도 있거든. 근데 이제 이 뒤쪽에 전치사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아, 요거 pp 형태로 쓰여서 수동으로 쓸 수 있다. 됐니? 됐죠? 예. 매우 어린 아이들에게 겨냥되어진, 됐어요? 아이들에게 겨냥되어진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일반적으로 생각된다. 이렇게 되겠죠. effective, 효과적인 것으로 생각된다. 가르치는 데 있어서, 가르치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되어진다. 뭐 초기 언어 기술을 가르치는데, 그러니까 말 배우는데 도움 된다고 알잖아. 뭐 이런 뜻이죠. 그렇죠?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건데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애기 TV 프로그램은 언어 공부에 도움돼 라고 보통 알지로 시작했어요. 이해됩니까? 다음에 A study was done. 어떤 연구가 시행되었다. 시행되었다. 수동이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떤 아이들의 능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죠. 그렇죠? 어떤 아이들이냐 하니까 the age of 15 to 24 months. 자, 여기에 아이들이죠. 그렇죠? 여기 아이들이 to learn new words from either 아, 길다. 자, 텔레비전 프로그램이나 또는 성인 화자, 그죠? 성인 화자. 이 성인 화자로부터 성인 화자로부터 배우는 거죠. 배우는 거죠. 새로운 단어를 배우는 능력이 되겠죠. 여기 이렇게 또 꾸며주었죠. 됐니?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이중 수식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구조를 쌤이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한 연구가 시행이 됐어요. 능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시행이 됐는데 어떤 능력이냐 하니까 이 조건에 있는 아이들의 능력인데 뭐 하는 능력이냐? 이런 either A or B니까, 그렇죠? TV 프로그램이나 또는 성인 화자는 성인이야. 그냥 성인. 말 못하는 성인이 없다는 가정하에 성인들로부터 새로운 단어를 배우는 능력을 테스트한 거죠. 됐니? 자, the result were not what parents might have hoped. 그러나 결과는 아니었다. 자, 보어 자리에 명사 절이 들어가 있죠. 그렇죠? 뭐가 아니었냐? Might have pp는 뭐뭐였을지도 모른다죠. 그러니까 부모들이 희망했을지도 모르는 그런 것이 아니었다죠. 부모들이 희망했을지도 모르는 것이 아니었다. 이 what 같은 것도 해석할 때 약간 껄끄럽죠. 기억해 둬야 됩니다. 음? 여기에 뭐 what이 what 대신에 that 같은 걸 물어보기 딱 좋아요. 이런 게 해석을 딱 했을 때 부모들이 희망했던 것, 원했던 것이 아니었다. 됐니? 부모들의 기대하고는 달랐다 이 말이죠. 부모들의 기대하고는 달랐다. 검사를 딱 테스트를 해보니까 부모들의 기대하고는 달랐다. 어떻게 달랐는데? 라는 이야기가 나오겠죠. Children younger than 22 months. 22개월 이하의 아이들이죠. 그러니까 15개월부터 24개월까지 테스트했으니까 22개월 이하의 아이들은 확인하지 못했다. An object. 어떤 사물을 확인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겠죠. 뭐 했을 때? When taught죠. PP죠. 그러니까 배웠을 때 이렇게 돼요. 배웠을 때. 새로운 단어를 배웠을 때 이렇게 되겠죠. 여기 종속절인데요. 종속절인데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할 수 있다 그랬지. 종속절은, 그쵸? While이나 when이나 if나, 그쵸? 그렇게 이해하시면 요 pp 들어가는 거 이해되죠? 얘들이 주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배웠을 때 새로운 단어를 배운 거죠. 수동 다음에 명사는 잘 안 들어가지만 사형식인 경우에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teach가 수여 동사기 때문에 주어가 children이 되고 좀 목적어였던 주어가 children이 되고 간접 목적어였던 주어가 children이 되고 직접 목적어인 the new word가 잔류 목적어로서 이렇게 수동 뒤에 남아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 설명했다 옛날에. By a television program. 그래서 22개월 이하의 아이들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가르쳐주는 의해서 새로운 단어를 배웠을 때는 사물 구별 못했어요. 제대로 못 배웠다는 거예요. TV로는 제대로 못 배웠다 이 말이죠. 그러나 they did, 매우 쉽게 배웠다. 뭐 했을 때? 배울 때.
사람한테 배울 때, 어른들한테 배울 때는 쉽게 배웠다. 그러니까 22개월 이하의 아이들에게 언어 교육적인 측면에서 TV 소용 있다, 없다? 소용 없다. 누구한테 배워야 된다? 엄마 아빠한테 배워야 된다. 사람한테 배워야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위에서 부모들이 희망했던 건 뭐냐면 야, TV만 틀어주면 애들이 말을 저절로 배우겠구나라는 의미가 되겠죠. 아니거든 이라고 이야기했지. 22개월 이하 애들은 아무 소용 없거든, 무소용이거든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The researcher said, 자, 이제 연구자들이 말하기를 this is because, 이것의 이유는 뭐냐? 애들이 22개월 이하 애들한테 TV가 무소용인 이유는 뭐냐면 성인들이 당연히 자, alter 하게 되니까 바꾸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성인들이 당연히 바꾸기 때문이다. 그들의 스피치 패턴을 바꾸고 그 다음에 스피치 패턴과 얼굴 표정을 바꾸기 때문에 그렇다. 뭐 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이해하도록, 자, 그들을 더 잘 이해하도록 바꾸기 때문에 그런데 TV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길게 설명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입장에서, 22개월 이하의 아이들의 입장에서, 22개월 미만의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TV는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애기들이니까 어른들은, 엄마 아빠는 말하는 방식도 바꾸고 표정도 바꿔요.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애기들이 그 어른들을, 맞나? 마리가 어른이 되겠죠. 그 어른들을 더 잘 이해하도록, 더 잘 어른들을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서, 그렇겠죠? 돕기 위해서 바꾼다는 거지. 표정이나 표현을 바꾼다는 거죠. 됐니? 근데 TV는 이게 한마디로 TV는 안 맞춰주는 거야. 애기들한테 안 맞춰주는 거야. 두 번, 세 번 말도 안 해주고 우르르 깎은 것도 안 해준다는 거지. 그냥 혼자서 그냥 주저리 주저리 정해진 대로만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help 같은 경우에도 59조죠. 그렇죠? 뒤에 understand에 여기는 부정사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서는 원형 부정사 썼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which 같은 경우에는 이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거예요. 선행사로서. 그래서 이게 계속적 which 밖에 쓸 수 없어요. 이해되지? 그 다음에 문장이 선행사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doesn't로 받은 거예요. 이런 것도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is indicated that, 자, 이것은 가리킨다. 어떠한 사실을 가리킨다. 즉 나타내느냐.
아이들은 상호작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누구랑요? 어른들이랑. 뭐 하기 위해서? For better language development. 더 나은 어떤 그 언어 개발을 위해서는 어른들하고 상호작용을 좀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머리가 좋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엄마가 애기들 이렇게 애기들한테 끊임없이 성경 있잖아, 토라라는 거. 그걸 계속 읽어줘요. 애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애가 알든 알든 모르든 계속 뭔가 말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 그 아이들 중에서 머리 좋은 아이들 있죠. 머리 좋은 아이들 부모님이 엄마가 특히 좀 수다스러운 경우가 많아요. 말씀이 많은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아빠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돈만 잘 벌어도 좀 될 것 같고 엄마는 애기들하고 계속 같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애기들이 알든 모르든 아, 얘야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막 저런 이건 저렇고 저건 저렇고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면서 아이들의 뇌세포 분열이 굉장히 활발해지면서 언어도 빨리 익히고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학생들 잘 들어라. 나중에 엄마 되면 쌤 나도 그렇게 느껴져요. 우리 어머니는 되게 과묵하셨구나 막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쨌든 그게 과학적으로도 상당히 잘 드러나. 이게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여학생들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예쁜 아기 엄마가 되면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그게 유태인들의 가장 핵심적인 교육 방법이다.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학자들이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그래서 아이들 끊임없이 뇌를 자극해줘 버리는 거지. 근데 제일 나쁜 거는 TV 또는 뭐 이렇게 패드 던져주는 거, 이게 제일 나쁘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 내용은 상당히 선생님 좀 공감이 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정리하고 마칠게요. TV 프로그램이 애들 언어 가르치는데 엄청 도움될 것 같지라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실험을 했어. 15개월부터 24개월까지 애들 사람이랑 TV 프로그램이랑 중에서 프로그램에서 어떤 식으로 어느 정도로 그 언어를 습득하는지를 실험을 했지. 결과는 엄마 아빠 생각이랑 상당히 달라요. 22개월 미만의 아이들은 어른들한테 배울 때보다 TV에서 배울 때가 훨씬 못해. TV에서 배울 때는 could not identify an object. 물건 구별이 잘 안 돼. 어, 왜 그렇지? 연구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TV는 안 맞춰주는데 어른들은 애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맞춰주니까 그런 거다. 결론적으로 애들은 TV 프로그램이 아니라 어른들하고 interaction, 상호작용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됐니? 자, 이렇게 해서 4-1번 마무리하도록 하지요.